오늘의 키워드는 기회와 성장은 모두에게입니다. 어느 한쪽으로 치우쳐지는 것은 결국 모두가 사는 길이 아닙니다. 때로는 양극단을 조정하며 그 중심점을 찾아야 합니다. 어느 한쪽으로 치우쳐지지 않도록 노력해봅니다. 치우치지 말아야 한다는 키워드가 나왔네요. 치우침에는 여러 가지 형태가 있을 겁니다. 아주 가볍게는 내가 좋아하는 것만 먹는 편식도 있을 거고요. 어떤 분들은 어릴 때 가정이나 학교에서 겪으셨을 편애 같은 것도 있겠죠. 설령 우리가 그런 일을 겪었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런 일을 저지르지 않도록 노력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키워드 중심점 찾기. 살다 보면 어느 한쪽으로 절대 치우치지 말아야 하는 그런 상황이 생깁니다. 평상시 같으면 그냥 맘 가는 대로 해버릴 수도 있지만 그러지 말아야 하는 경우가 발생을 하죠. 그리고 그 일은 생각보다 멀리 있지 않습니다. 그 상황에서 평정심을 잃지 않고 모두를 동등하게 대접하는 자신의 모습을 상상하면서 1번부터 4번까지 카드 한 장을 골라주세요. 1번 카드입니다. 남들을 흐트러짐 없이 똑같이 대하기 위해선 자신의 준비가 많이 필요합니다. 나에게 뭔가가 부족할 때 그것을 충족시켜주겠다는 그런 얘기를 들으면 자연스럽게 몸도 마음도 기울기 마련이죠. 본인 스스로 현 상황 혹은 맞닥뜨려야 할 상황에 대해서 충분히 준비를 하셔야 다른 사람들의 유혹에 걸려들지 않을 수 있습니다. 준비를 하면 한 만큼 그만큼 다 드러날 테니까 걱정 말고 스스로를 믿으면서 준비해보세요. 2번 카드입니다. 이미 스스로 상당히 만족스러운 상태에 있습니다. 주의할 점은 1번과 반대로 자신의 결핍을 내보이면서 자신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그런 손길이 뻗칠 수가 있어요. 그런 제안을 받으면 나도 모르게 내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다, 내가 이렇게 많은 것들을 이룬 사람이다 라고 과시하고 싶은 욕구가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찔러보는 요청에 기울게 된다면 전반적으로 내 흐름도 기울 수가 있죠. 무언가를 도와주는 것에도 면밀한 판단이 있어야지만 중심을 잃지 않을 수 있다는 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3번 카드입니다. 남들을 동등하게 대하는 일에 대해서 큰 압박감이 있네요. 이미 자신은 다른 사람들을 매우 공평하게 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자신을 채찍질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대인관계적 측면으로는 굉장히 철두철미하고 바른 사람이라는 인상을 받을 수 있겠지만 본인이 너무 힘들다는 게 문제죠. 이미 다른 사람들이 자신을 어떤 사람인지 알고 있으니까 조금만 긴장을 놓으셔도 쉽게 흔들리지 않을 겁니다. 가끔은 좀 쉬고 그러세요. 그래도 괜찮아요. 4번 카드입니다.
다른 사람 눈에 자기 스스로는 상당히 비밀스럽고 무언가를 알고 있는 사람으로 보여집니다. 3번 카드가 철두철미함 때문에 사람들이 잘 건드리지 못한다면 4번 카드는 무언가를 알고 있는 것 같은 느낌 때문에 잘 건드리지 못하는 거죠. 하지만 자기 스스로는 속으로 많이 복잡할 겁니다. 내가 더 챙겨준 것보다는 덜 챙겨준 것들이 자꾸 마음에 걸리겠죠. 하지만 그래도 괜찮습니다. 이미 많은 생각들을 했고 그 생각을 바탕으로 다른 사람들을 대했기 때문에 이미 상당히 공평하게 사람들을 대하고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아주 약간의 불공평함이 있다고 해도 그 불공평으로 인해 전체적으로는 평등해지거나 혹은 별 문제가 되지 않을 수준이니 더더욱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겠습니다. 오늘은 치우치지 않음, 중심점에 대한 키워드로 리딩을 해봤습니다. 자신의 중심점을 놓치지 않기를 바라고요. 또 한 가지는 동등함과 평등함 그리고 공평함은 항상 같지 않을 수 있다는 점도 꼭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